จอดตรงนี้ ใช่ไหมครับ อ๋อ อ่าโอเค ขอบใจ รถสีเขียวคืออะไรรถสีเขียว
เออ นั่นเออ ย่างเดินทาง รถอ่าออกจากสถานีเข้าในเมือง
อ๋อ เป็นรถบัส อ่ามินิบัสใช่ไหมครับ มินิบัส อ๋อ
เออรถบัส แม่นละ เออ รถสีเขียวรถตุกๆแบบนี้อันฮอดคิวแล้วล่ะเอาแขกอยู่ออกรถไฟแล้วเข้าในเมือง ทุกวัน เออเออ ขอบใจ
아, 오케이. 아, ทุกวัน โอเค ขอบใจ 이 초록색 미니버스들이 있는데 이게 역에서 시내로 들어가는 차들이라고 하네요. 사랑으로라고 써있네 이거. <laughs> 한국에서 온 차들인가? 여기는 정말 허허벌판에 있는 기차역인 것 같아요. 오늘은 방콕으로 돌아가는 날인데 이게 기차역이라니. 산속에 있는 기차역. 여기가 왕위앙이라고 라오스로 써있는데 밑에 중국어로 써있어요. 아, 충격이다. 영어가 없네, 영어가. 원래 이런 역 같은 경우 영어로 좀 돼 있어야 될 텐데.
ดื่มน้ำมัน
아, 저 지금 스프레이 뺏겼어요. 여기 다 스프레이 다 뺏겼네. 왜 이렇게 심각하지? 여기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개통한 중국에서 건설한 중국 라오스 철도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개통한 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신식인데 아무래도 중국의 영향력 때문인지 중국어도 안내가 돼 있어요. 라오스어와 더불어서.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스프레이를 뺏겼는데 굉장히 기준이 엄격한 것 같고 이 기차역도 아무나 입장을 안 시키네요. 막 티켓에 대한 큐알코드 다 확인하고 여권 확인하고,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일 등석 기차를 타는데 일 등석이 대략 만 칠천 원 정도 되고 여기에서 비엔티안까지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요. 이용객들은 라오스 사람보다는 거의 외국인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이 라오스의 중국 라오스 철도가 개통되기 전까지는 라오스는 기차가 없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거의 최초의 라오스 철도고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로 간다고 해요. 우리나라로 치면 사실 고속철이라고 말하기엔 약간 민망한 속도긴 한데 라오스에서는 애초에 이러한 빠른 속도의 교통이 없었기 때문에 고속철로 뭐 충분히 불릴만 하겠죠. 이 라오스 북부의 보텐이라는 곳에서 수도인 비엔티안까지 연결되는 라오스를 북부에서 남부까지 쫙 가로지르는 그 철도로 연결이 돼 있고, 이 철도가 이제 중국의 남부의 쿤밍까지 연결이 돼 있고 이천삼십 년까지는 이제 방콕까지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이제 방콕에서 라오스를 거쳐서 중국까지 여행을 갈 수가 있는 그런 날이 오는 것 같은데, 여기 화장실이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은 라오스어, 중국어, 영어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라오스어로 화장실이 ห้องน้ำ, 태국어랑 똑같고요. 글씨체가 조금 다르죠. 역시 중국어, 라오스어로 되어 있네. 여기는 물 마시는 곳도 있고, 여기가 바로 기차역 앞에 있는 <laughs> 허허벌판인데 참 내부는 굉장히 크긴 해요. 태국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아마존 카페가 이렇게 있고요. 여긴 중국 것들을 굉장히 많이 파네. 이거 그건 뭐지?
확실히 중국의 영향력 밑에 있는 건지 중국 라면, 중국 이렇게 식품들을 많이 파는데 여기서 태국 것도 있죠. 이렇게 체크인 시간이 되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쫙 줄을 서네요. 이제 기차에 타기 직전인데
Number eight, left side.
이런 국제 기차에서 영어가 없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네요. 중국의 영향력이 아, 이렇게 드러나는구나. 안내 방송을 들어도 태국어랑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굉장히 비슷해요. 아, 여기서 내리는 사람들도 있구나. 북쪽에서 온 거니까 내리네요, 여기 사람들이. 아, first class? 오케이. 일 등석. 아, 여기가 일 등석이거든요. 향기부터가 다르네. 제가 이 등석을 탈까 일 등석을 탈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래도 비행기 일 등석은 못하니 기차라도 일 등석을 타자 했거든요. 굉장히 쾌적한데요.
ປະຕູລົດໄຟຈະປິດແລ້ວ ກະລຸນາຢ່າຢືນຢູ່ໃກ້ປະຕູ 女士们、先车门即将关闭，请勿。
태국어 방송이랑 굉장히 똑같아요. 아, 중국어도 나오네. 역시 중국의 힘.
Ladies and gentlemen, the door is about to close.
My bag? Where? 아, there? 아, 오케이, 오케이. 아, my bag?
Yeah, yeah.
아, 아, 오케이.
It's okay.
아, thank you. 지금 이 라오스 기차가 이 방비엥에서 비엔티안 왔다 갔다 하는데 미니밴보다 기차가 더 불편한 이유가 기차역까지 이동을 해야 되고 또 비엔티안의 기차역에 도착하면 시내로 가는데 좀 거리가 꽤 되더라고요.
吸烟会触发动车组列车，危 及公众安全。动 车组列车上严禁吸烟，请旅 客们予以配合。
거의 십몇 킬로 정도 되던데 미니밴 같은 경우는 방비엥 여행자 거리에서 비엔티안 여행자 거리까지 이동을 하더라고요.
Ladies and gentlemen, while train, the train smoking will trigger the smoke alarm on the train, causing the train to slow down or even make stop, which would endanger the safety of the public on the train.
가격도 더 저렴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차가 처음 이렇게 생겨서 한번 타보고 싶어서 탔는데 미니밴이 좀 더 편한 것 같긴 하고요. 이제 비엔티안에서 북부에 멀리 갈 때는 기차가 더 편하긴 하겠죠. 근데 이 단거리 같은 경우는 차라리 기차보다는 미니밴이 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일 등석인데 와이파이는 없네요. 카트가 왔다 갔다 하면서 뭘 팔고 있네.
吸烟会触发动车组列。
비엔티안 기차역 도착했네요. 한 시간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한 오십 몇 분? 중국 기차를 이렇게 처음 타보는데 라오스에서. 아, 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하시는 분 아니세요?
아, 네네네, 맞아요.
어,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미국에서 왔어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오기 전에 여, 여러 번 많이 봤죠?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보셨어요?
아니, 지금 보니까 딱 그분이시네.
아, 네네네. <laughs> 영상 찍고 있었거든요. 네.
아, 그러셨어요? 어디 여행 가시는 거예요?
네네네. 네, 이제 태국 가려고요.
아, 태국 가시는 거예요?
네네네.
아, 그렇구나.
네.
갔다가, 저도 지금 방콕에서 있다가, 저쪽 치앙마이 갔다, 치앙라이 갔다가, 골든 트라이앵글.
네. 아, 아, 정신이 없네 여기. 아, 물어봐야겠다. 아니, รถบัสที่ไปสนามบินไหมครับ สนามบินมีรถ รถคันไหนเหรอครับ
บัส เออ
หนึ่งสามศูนย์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복잡하네. ไปสนามบินครับ
สนามบินไม่ได้ไปต่อรถ
아니요 ครับ ออกกี่โมงเหรอครับ
ก็เลยก็
공항으로 바로 가는 게 없어서 중앙버스터미널 간 다음에 차를 불러서 가야 될 것 같아요. 뚝뚝을 흥정해서 탔고 칠만 킵 한 사천 몇백 원으로 공항 가는. เป็นเป็นคนเกาหลี
พูดได้ภาษาลาวเก่ง
<laughs> สนามบินใช้เวลากี่นาทีครับ
อ่ารถบุติดเลยประมาณสามสิบนาที
อ๋อ ไม่มีเงินทอนเหรอ โอเคขอบใจ
สื่อทราบสื่อทราบขอประชาสัมพันธ์ถึงท่านจางตุ
สบายดี
This is Totini.
드디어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했네요. 아, 이게 얼마만에 태국인가. 하... 방콕의 이 시끌벅적한 도로를 보니까 드디어 내 고향에 돌아왔구나, 드디어 우리 집에 왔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라오스에서 태국 오는 이 여정 자체가 뚝뚝도 여러 번 타고 기차에 비행기에 택시까지 영상에 다 담진 못했지만 사실 굉장히 험난했거든요. 그런데 역시 태국에 오니까 여기가 제가 있어야 할 곳이구나, 아무리 라오스가 좋아도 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알려드릴 태국어는 ทนไม่ไหว, 견딜 수가 없다라는 뜻인데요. 여자친구랑 대판 싸우고 난 너랑 도저히 같이 있을 수 없다든지 아니면 어떤 견디기 힘든 일이 있을 때 쓰는 말인데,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로 짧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역시 태국이 좋네요. 그래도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